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여당 간사 최형두입니다. 오늘 민주당이 방송통신위원회를 찾아서 무슨 현장 조사를 하고 9일에는 무슨 불법을 조사한다며 청문회를 한다고 합니다. 이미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소추해서 소추한 상태입니다. 이 검찰로 치자면은 기소를 하고 이제 무슨 불법 증거를 찾자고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민주당식 표현대로 하자면은 해체해야 될 검찰 아니겠습니까? 우리식으로 하자면은 민주당도 해체해야 됩니다. 불법으로 탄핵 소추를 해놓고 이제 와서 증거조사를 합니까? 세상에 이런 국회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이런 정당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이 사태는 2인 체제, 이른바 방통위의 2인 체제로 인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2인 체제를 만든 사람들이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은 빨리 국회 추천목 3인, 그중에 야당목 2명을 빨리 추천해서 이 4인 체제를 정상화해야 합니다. 방통위에는 민주당 의원들이 그토록 지금 미련을 갖고 있는 MBC 방문진 이사뿐 아니라 인앱 결제, 또 단통법 같이 국민 생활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중대한 현안들이 걸려 있습니다. 이 현안들을 함께 해결해야 됩니다. 지금 민주당이 이처럼 탄핵해놓고 이제 증거조사한다고 하니 정말 기가 막히는데, 이 탄핵조차도 지난 21대 국회까지는 국회 한 번당 한 번꼴로 있을까 말까 한 아주 예외적인 사안이었습니다. 그걸 벌써 지금 22대 들어서 8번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방송통신위원장과 그 위원장, 부위원장에 대해서는 네 번째입니다. 빨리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내려서 이 결정이 에서 기각이 나오면은 탄핵을 남용한 특히 민주당의 과방위원들, 이 탄핵 소추안에 서명한 대표 의원들께서는 국회 윤리위원회 심판을 받아서 이제 정말 탄핵 남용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8일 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청문회가 있습니다. 새 후보자 청문회가 있고, 지금 우리나라를 둘러싼 여러 가지 새로운 과제가 AI, 과학기술정보통신에 있습니다. 6일 무슨 현장조사, 9일 무슨 불법 청문회 같은 이런 헛된 노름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과학기술정보통신을 살려서 AI를 살려서 국민들을 다시 한 번 더 우리나라를 세계의 부강한 국가로 다시 세울 수 있을지 논의할 시간입니다. 끝내 민주당이 방송장악사법을 다 강행 처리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헌법 53조 2항에 따라서 우리는 대통령에게 이제 재의결을 요청할 것이고, 또 헌법 53조 4항에 따라서 재의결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통과시킨 방송연구장악 4법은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는 지배구조입니다. 이 방송장악 4법은 MBC 같은 이런 공영방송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민노총 방송노조, 그리고 방송에 직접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이해당사자, 또 피고용자가 공영방송을 지배하도록 만든 세상에도 없는 법입니다.
결국 국민의 방송인 공영방송의 지배권을 일부 노조 그리고 방송 이해 당사자에게 넘겨주자고 하는 위헌적인 법률입니다. 우리는 헌법 53조 4항에 의거해서 이 문제를 반드시 재의결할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의 헌법 53조 4항 2항은 위대한 87년 민주항쟁의 산물입니다. 우리 소선거구제의 결함 때문에 국민의힘이 민주당과 거의 비슷한 득표를 하고서도 그러나 지금 의석에서는 절반밖에 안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87년 헌법은 이 같은 불비상을 미리 예상이라고 했듯이 이렇게 크게 국민들을 분열시키고 국민들에게 큰 쟁점이 되는 사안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협의하도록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그것이 헌법 53조 사항입니다. 이 헌법 53조 사항 87년 우리 민주항쟁이 만든 이 헌법의 정신에 따라서 우리는 재의결권을 바탕으로 민주당에게 이제 방송장악 사법을 포기하고 공영방송의 공정방송을 새롭게 세우는 그런 논의를 재시작하자고 촉구합니다.